자, 미래산업 이제 만약에 타점을 내가 잡는다 라고 하시면은, 음, 이 친구는 자, 잘 보세요. 파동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냐면 여기 한 개의 파동이 보이시죠? 그리고 이렇게 수렴을 만들면서 하락을 엄청나게 많이 줬어요. 이게 이제 B파인 거예요. B파. B파고, 자, 큰 차트로 볼게요. 큰 차트로. 미래산업은요, 요 자리가 오면 잡읍시다. 여러분들. 자, 네 시간봉으로 딱 보시면은 여기서 뭔가 상승 파동이 하나 보이시죠? 어, 여기 하나 보이시죠? 그 다음에 어, 예, 미경님 에너빌리티 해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. 음, 그냥 에이비씨네요. 에이비씨. 에이비씨로 어, 조정을 한번 줬고, 그러면 여기 A 파동, 그 다음에 여기 B 파동, 그리고 여기에 C 파동이 이제 나와야 되거든요. C 파동. 그래서 미래산업도 굉장히 괜찮아요. 어, 손절가 잡기도 좋고. 그래서 이제 여기서 파동이 나와야 되는데 아마 이런 식으로 움직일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요렇게 요렇게 아마 나오고 이제 끝을 내는, 아니면 더 가든 뭐 요런 형태가 나올 것 같은데, 일단 중기적으로 봤을 때는 미래산업은 조금 괜찮습니다. 좀 괜찮고, 이제 음, 한번 보면은, 자, 이제 상세 파동으로 한번 보시면은 일단 얘는 지금 수렴을 그리고 있거든요. 그렇죠? 그럼 여기서 상승 파동 하나 나왔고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의 형태를 만들 거예요. 그래서 이 부분에서 매수를 잡아 나가시는 게 좋아요. 한 대략 이천이백칠십 원에서 이천삼백 원 사이. 그러면 이 사이에 잡아 나가시면은 지금 뭐 가격 거의 가까이네요. 이제 이 밑에 여기 추세선, 음, 여기 추세선, 삼각수렴은 이 추세선이죠. 이 추세선 벗어나지 않는 한은 쭉 들고 가는 거예요. 그러면 얼마 차이 안 나겠죠. 그러면 손절도 짧게 칠 수 있고, 어, 뭐 손절 친다 하면은 대략 한 여기 이천이백삼십오 원에서 친다 생각하고 올라왔을 때는 이제 파워가 엄청나겠죠. 그래서 미래산업도 굉장히 종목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아시겠죠? 어, 참고하시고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.